네, 급등 가능 종목 제일테크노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월 초에 한국조선 3사와 카타르 석유공사가 195억 달러 규모, 한화로 약 23조 원 규모의 액체 천연가스 LNG 건조 예약 계약이 체결이 됐었죠. 아직 본계약은 좀 체결이 안 돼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라는 의견이 있지만은, 최근 7월 초에는 강경화 외교부 장관과 카타르 외교 장관이 통화를 하면서 기업인 교류를 확대하자라고 하는, 인력 교류도 좀 확대하자라고 통화한 그런 기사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기사를 볼 때 이제 본계약이 조금 이제 성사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기대감을 좀 갖게 하죠. 기사 좀 살펴보면요. 강 장관은 이날 한국조선 3사와 카타르 석유공사 간 192억 달러 규모의 액체 천연가스 LNG 운반선 건조 공간 예약 계약이 성사된 것을 환영하고 향후 본 계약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카타르 측과 지속적인 관심을 요청했다. 자, 모하메드 장관은 이번 계약이 양국 간 LNG 협력에서 상징적인 성과라고 평가하면서 양국 간 경제 협력을 강화해야 한다고 강조했다라는 내용들. 본계약까지 이제 이어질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갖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일테크노스는 이 카타르 이 계약과 어떤, 카타르 이 수주와 어떤 좀 관련이 있는가를 살펴보면요. 자, 제일테크노스의 관련 내용은 코리아 경제TV에서 가져왔습니다. 카타르 LNG 조선업 수주 증가에 매출 증가 기대에 따른 또 다른 수혜주라 할 수 있다. 제일테크노스는 조선업황의 개선을 통해 매출 증대 및 신사업인 강구조 사업과 데크플레이트 사업의 시너지 효과까지 창출하고 있다. 조선 사업의 경우 선박 및 철강 구조물 등의 제작에 필요한 강판 및 형강을 보관 관리, 후공정인 방청의 공정을 거쳐 납품 중인데, 특별히 전처리 및 도장 설비는 월 10만 5천 톤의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기업으로 확인이 됐다. 이번 국내 조선사들의 수주 증가로 일감 증가 및 매출 상승을 기대하고 있다라는 내용. 저희 증시에서는, 저희 거래소에서는 이렇게 단기 과열 종목으로 또 지정이 돼서 7월 8일부터는 단일가 매매가 되고 있다는, 7월 8일부터 7월 10일까지는 단일가 매매가 됐었다는 소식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차트상에서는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큰 자금들은 이 종목 안에서 어떻게 어떤 비율로 움직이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테크노스 주봉 차트 보시면요. 제일테크노스도 코로나 폭락 이후에 이 전고점을 뚫고 한 2.5배가량 쭉 치고 올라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굉장히 강하게 움직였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예, 이렇게 주가가 치고 올라갈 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물량, 자금이 받쳐줘야 됩니다. 예, 자금, 물량이 받쳐주지 않으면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보시면은 거래량 보시면요. 치고 올라갈 때 이렇게 거래량이 점점 치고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근데 저희가 이제 보는 것은 이제 이 거래량은 매수와 매도 모든 물량이 포함된 것이 않습니까? 예, 하지만 저희가 봐야 되는 것은 큰 자금들의 물량입니다. 큰 자금들의 물량이 요곳에, 이 종목에 유입이 되는지 나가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종목의 주가가 올라가는데 힘을 받는구나, 힘이 좀 떨어지는구나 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호밀리 차트에서는 D 지표라는 것이 있습니다. 예, 이것도 이제 물량을 보는 지표인데, 이렇게 빨간색이 점점 캔들이 점점 커지고, 예, 점점 이렇게 올라간다는 것은 이것이 이 자금의 힘을 지금 전체적으로 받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자금 힘을 쭉쭉쭉쭉 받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요. 또한 이렇게 자금의 힘을 단기적으로 받기만 하면 안 됩니다. 중장기적으로. 이 안에 큰 자금들이 상당수 종목을 많이 매집해 놓고 있어야 이 종목의 주가가 더 빠르게 큰 폭으로 상승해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호밀리 차트에서는 이렇게 빨간 색깔 MCD 지표를 통해서 빨간 색깔 막대기를 통해 세력 자금들의 어떤 비율들을 볼 수 있는데요. 세력 자금들이 한 번에 쫙 치고 올라왔다가 세력 자금들이 치고 올라오면서 주가도 쭉 치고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지금 좀 조정을 주고 있는데 이 조정을 줄 때, 좀 하락해 내려갈 때, 조정을 받을 때 이것이 조정을 주고, 예, 이것이 그러니까 설거지를 하는 구간이냐, 개인 자금을 좀 털어주기 위한 구간이냐, 아니면은 그냥 정말로 이제 주가가 완전히 빠지는 구간이냐, 그것을 확인하는 게 중요한데요. 호밀리 차트에서는 이렇게 빨간색 막대기가 주는데 초록색깔은 개인 자금을 나타냅니다. 예, 개인 자금을 나타내는 개인 자금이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것은 여기는 개인 자금을 좀 털어주는 구간이구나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개인 자금을 털어주고 개인 자금의 주식을 큰 자금들이 흡수하고 있기 때문에 호밀리 차트상에 이렇게 초록 색깔이 나타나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자금이 유입되고 있고, 예, 지금 MCD로 봤을 때, 이렇게 빨간 색깔 막대기가 빠져나가면서 초록 색깔이 안 나타난다는 것들, 아, 설거지하는 구간이구나, 주가가 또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있구나, 라고 볼 수가 있고요. 예. 자, 일봉 차트로 보셨을 때 또 마찬가지로 이제 세력 자금들이 빠져나가는데 초록 색깔이 이렇게 안 나타납니다. 예. 세력 자금들의 비율은 일봉에서 보시면은 25%, 50%, 75%까지 갔다가 또 50% 아래까지 뺐다가 다시 조금 더 떨구는 모습들 볼 수가 있고요. 예. 이렇게 25%가 주가를 좀 본격적으로 끌어올리는 그런 지점이거든요. 예, 25% 위에까지 와서 좀 바로 주가를 여기서부터 딱 치고 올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여기서 좀 하나 더 말씀드릴 것이 무엇이냐면은, 자, 호밀리 차트에서는 기술 분석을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예, 기술 분석에는 4대 요소가 있는데요. 시간, 첫 번째 시간, 그리고 주가, 가격, 그리고 거래량, 그리고 차트 간의 어떤 공간의 폭입니다. 예. 그래서 가장 먼저 시간을 분석을 할 때 지금 하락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락할 때, 요 정도 하락한 시간에 있어서는 여기서 이제 변곡점이 올 수 있다라고 나타내는 그 기능이 있는데요. 그 시간 분석에 나타나는 어떤 기능을 살펴보면은 이렇게 지금 요 지점에서 여기서 이제 어떤 추세가 좀 전환될 수 있다라고 나타나는 이렇게 이런 기능이 나타납니다. 예. 보시면은 이렇게 추세가 꺾일 때 이런 하얀색 원이 좀 나타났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추세가 꺾일 때 이런 하얀색 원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시간 분석에 의한 이런 어떤 변곡점 표시가 나타나고, 그리고 거래량 분석으로 봤을 때 이렇게 보라색이 나타나게 되면은 여기서부터 거래량 분석으로 봤을 때 여기서부터 상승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라색이 나타났습니다. 예, 아래쪽에서도 보시면요. 여기서는 나타나고 있지 않은데, 빨간색은 이제 빨간색으로 나타나는 것은 좀 고점에 따랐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 그래서 이런 어떤 거래량 분석과 어떤 시간의 분석으로 봤을 때, 그리고 어떤 세력 자금의 어떤 비율, 움직임을 봤을 때, 제일테크노스, 뭔가 있구나. 여기서부터 좀 상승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구나 라고 저희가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